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숙제 첨삭을 좀 할까 하는데요. 이번에는 SJU 학생의 숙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두 개로 나뉘어 있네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를 보죠. 왠지는 보면 되겠죠? 8일자에 두 개가 있는데 설마 두 개 똑같은 건가? 날짜는 12월 8일 하나는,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8일인데 시간이 10시 52분, 9시 55분, 이게 먼저긴 하네요. 무튼 요거뿐만 아니라 제가 전에 숙제에다가 냈던 게 글씨 되게 너무 못 써서 똑바로 써서 다시 제출하라고 했고, 그렇게 해서 제대로 써서 왔어요. 이게 지금 제출된 거고, 요건가가 아마 이게 전에 썼던 거죠. 요쪽에 있는 게. 네, 이거 전부 다 체크해가지고 다 다시 쓰라고 보냈는데 훨씬 낫죠. 이거 알아볼 수 있잖아요. 네, 못하는 게 아니에요. 안 하는 거예요. 발음도 마찬가지. 자꾸 이상한 발음 하는데 그것도 본인이 연습을 안 하는 겁니다. 발음 교정 충분히 가능해요. 그런 부분까지 싹 다 잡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했다는 말 하고 싶어요. 그래요. 수고했습니다. 자, 숙제 볼까요? 10개로 해서 내가 11개로 하라고 했을 텐데 아닌가? 11개로 하라고 안 했다고? 숙제 11개로 하라고 내가 말했는데 분명히 10개로 했죠. 그럼 12개로 늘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한 번에 다 맞췄어? 세상에 잘했다. 아, 여기다가 다시 이거 쓸게요. 문장 전체 개수 11개로 늘리라고 했었죠. 늘립니다. 12개로, 그거 안에서 12개로 늘릴까 하다가 한 번에 10개 다 맞추는 거 보고 그러진 않기로 했어요. 수고했네요. 종이에 써서 제출하는 숙제도 그렇고 이렇게 했습니다. 어머니랑 같이 있는 채팅방에 보내놨고, 잠깐만, 이거 했는데 뭐가 문제야? 근데 또 한 거야? 여기에서 이제 않기를 하는데 그렇구나. 볼게요. 20개가 추가 숙제가 있고 그 다음에 리뷰는 50개. 여기서부터 볼게요. 중간부터 오늘 조금 보겠습니다.
그의 집을 대답하세요.
그렇지. 생각하고 말합시다.
Give me the water.
Give me more water입니다. 자, 잠깐만. 틀렸는데,
Give me the water.
틀렸는데.
Give me the water.
Give me the more water.
발음이 완전 틀렸잖아.
Give me the more water.
Give me the more water이 아니라 give me the more water이 아니라 give me more water 입니다. 틀렸는데 맞았다고 하네요. 숙제 내겠습니다. 이런 거 다 잡아낼 거예요. 똑바로 하는 거 습관 들여야 돼요. 뭐가 됐든지 간에. 스스로 속이면 안 됩니다. 그러면 뭘 배워요? 어딜 가서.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Give me the more water.
2119.
그들은 살아있는 동물들을 가지고 있다.
뭐라고요? 맞게 말한 것 같아 이거는. 18.
그녀의 질문에 대답하세요.
그렇죠. 잘했어요.
I will not be happy.
그치. 잘했고.
뭔가 있다. 아니, 거기.
그렇지.
전 이해요. 영어, 이해란 영어를 몰라요.
뭐 그런 식으로 말해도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해가 영어로 뭔지 몰라요.
잘했어요. 잘했고요. 아, 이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나 참 그러고 보니까 이거 받았다. 메일로 보내왔어. 그거를 기억해 보니까 맞아. 그 결과표를 보내왔습니다. APKG 파일. 그거 보고 그동안 숙제 진짜로 했는지 볼 거예요. 어, 왔어. 맞아. 이게 왔어요. 그 12월 9일자로 왔는데 안케에다가 12월 9일자 풀어서 여기다가 정리할게요. SJU의 12월에 9일자 왔으니까 여기에다가 되게 오랜만에 이제 받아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크탑에다가 풀자. 그러면은 여기에 와 있겠죠. 이제 왔는데 풀면은 989고 봐봐. 통계를 볼 거예요. 그동안 숙제 진짜로 했는지 안 했는지. 다 하긴 했네. 130 몇에다가 60에다가 그래. 다 했구나. 새 카드가 아직 조금 적게 돼 있고 성수 카드 엄청나게 올라갔네 진짜. 그래, 수고했다. 수고했다 정말.
I read a book.
뭐라고 한 거야? 읽어왔다잖아. 16에서
I read a book.
틀렸죠.
I am read a book. I read a book.
자, 뭐였어?
몰라요.
4, 2, 3, 16.
I read a book. I am read a book.
4, 2, 3, 16. 어, 됐어. 틀린 거 틀렸다고 했으면 됐어요. 그걸로 된 거야.
The Friend
그래, 이것도 관계대명사만 나오면 그냥 넘겨버리잖아요. 전엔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내가 전부 다 행동 개선 해주니까 지금은 이제 뭐라도 시작을 하잖아요. 그죠? 그건 됐습니다. 그렇게 해야 내가 뭘 해줄 수가 있지.
The friend who giving the I giving the candy read the comic book.
비슷하게 갔어요. 봐봐. 24에 15, 4, 24, 15.
I giving the candy read the comic book.
마음 아픈데 맞을 때까지 하세요.
My sister I said the game turn on the table.
뭐라고 했는데?
My sister I said the game turn on the table.
틀렸죠. 25에 14?
We
뭔가 안 한 것 같은데 봐봐.
game turn on the table.
4, 25에 14잖아. 4, 25, 14. 틀린 거 또 틀렸으면 이렇게 되지.
We.
We 맞고. 관계대명사에서 엄청나게 헤맨다.
내 친구는 내가 만든 만화책을 읽는다.
그렇지.
I do not study.
25, 12.
I do not study.
누가 뭐해 뭐를 해 관점으로 생각을 안 하잖아. I have no time이 돼야죠. I do not have time이 되든지.
I do not have time to study. 문장. 저는 EAU가 영어로 뭔지 몰라요.
잘했고요.
대답하세요.
그렇게 될 수 있어. 그렇게 될 수도 있어. 명령문으로 쓰면 가능해.
대답하세요.
Answer my question.
Answer my question.
잘했어.
분명 뭐뭐일 것이다.
그렇지. 잘하네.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난 여기서 더 이상 봐주고 싶지 않아. 이것만 해. 숙제가 좀 줄어도 될 것 같아. 많이 안 낼게. 이거는 편성하겠습니다. 쓰는 숙제로. 근데 다음 영상도 지금부터 볼 건데 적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노력하는 것들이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걸 보니까 고마운 부분이네요. 상당히. 자, 이 영상도 볼 건데 이건 뭐야 근데? 아, 11개로 다시 했구나. 그래서 아, 참 고마운 일이다. 아, 여기서 11개로 다시 하네요. 그래요. 잘했어요. 잘했어. 그렇지. 해야지. 선생님이 백날 설명해봤자 뭐합니까? 자기가 안 하면 실력 안 느는 겁니다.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맞출 거야 다? 할 수 있겠어요?
어,
하나 틀렸네. 뭐 틀렸어? 확인할 거야? 봐봐.
Yes, 나는 Korean.
그래. 맞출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다음에 맞출 건가? 또 틀렸네. <laughs> 그러고 안 했어 다음에는. <laughs> 아, 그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수고했고 잘했으니까. 그래, 수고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 부분 해서 어머니랑 같이 있는 채팅방에다 보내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숙제는 아까 그 부분 가져다가 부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뭐 하려고 그랬지? 이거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그래, 잘했다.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이거였죠. 13분 36초 구간이었다고 돼 있는데 뭐가 틀렸다는 거지?
Give me the water.
Give me more water 이거든요. 나에게 물을 더 줘. 이거는 give me more water. 이거 다음 문장을 5번 쓰고 사진 찍어 보내시오. 이렇게 해서 숙제 추가적인 것만 저것만 하면 돼요. 이번엔 되게 적죠? 숙제가. 그래, 제대로 하면 된다고. 제대로 한다만 갖춰줘도 그래도 실력은 분명히 늘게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첨삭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